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닉에서 2025년 5월에 출시한 신상 무선 서큘레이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설명서가 보이고요. 어플 연결하는 방법이라던가 간단한 가이드 같은 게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전원 어댑터고요. 아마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케이블까지. 이제 선풍기 본체가 안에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3단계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봉만 연결해주면 되기 때문에 조립은 진짜 쉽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무선이라는 건데, 배터리는 최대 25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푸시 버튼을 누르면은 분리까지 할 수 있습니다. 여분의 배터리를 홈페이지에서 추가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최대 50시간이 아니라 이렇게 기존에 쓰던 배터리를 충전시키면서 여분의 배터리를 끼워서 쓴다면은 계속 선 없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게다가 이렇게 내장형이 아니라서 오는 장점은 배터리는 어차피 소모품이라서 교체를 해줘야 되거든요. 기존에 내장형으로 나온 제품들은 전체 AS를 받아야 된다면 이 제품은 이렇게 배터리만 교체하면 되기 때문에 너무나도 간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설치를 다 한 모습인데요. 지금은 일단 충전이 되어 있질 않아서 제가 선은 연결해서 충전 중인 상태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 스틱이 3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3단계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고, 어느 곳에서 사용하든지 높이를 조절해서 맞춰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요. 아까 바닥에 보셨던 것처럼 그런 봉들을 보관을 할 수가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전용 가방도 있기 때문에 야외에 들고 나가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전용 가방은 포토 리뷰를 작성하면 사은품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리뷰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최대한 혜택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리모컨을 제공해 주는데요. 국내 유일하게 디스플레이 리모컨으로, 예전에는 그냥 감으로 조작을 했었는데 보시면은 숫자가 올라갈수록 바람 세기가 올라가는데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근데 리모컨을 어디다 뒀는지 까먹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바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도 연동해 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풍량을 더 높일 수가 있고 다양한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
이렇게 회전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지도 시킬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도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워있을 때 이렇게 리모컨을 사용하면은 바람을 좀 더 세게 하거나 모드를 바꾸거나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좌우로도 조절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무엇보다 여기 보이시겠지만 리모컨에 디스플레이가 있어가지고 직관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제일 좋았습니다. 이런저런 편의성이 진짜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서큘레이터의 스펙, 성능이겠죠. 성능 좋은 BLDC 모터를 장착하여 소음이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최대 15m의 강력한 바람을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원룸이라서 15m까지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그 바람을 맞아보면 대략적으로 알잖아요. 또한 에어컨이랑 같이 사용하셔도 시너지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특히 넓은 집에서 에어컨이랑 같이 사용을 하시면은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큰 장점입니다. 물론 여름뿐 아니라 겨울에 온풍기를 틀었을 때도 서큘레이터를 쓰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따뜻하게 집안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아이닉에서 출시한 무선 서큘레이터를 사용해 봤는데요. 영상 내내 말씀드렸다시피 무선 3단계로 높이 조절, 강력한 바람, 어플로 조절 가능하다는 점, 리모컨에 디스플레이까지 달려있다는 것들, 정말 흠잡을 것을 도저히 찾지 못했습니다. 요즘에 5월이긴 한데도 좀 쌀쌀하잖아요. 그치만 곧 여름이 올 텐데 얼른 하나 장만해가지고 여름 잘 이겨내 보자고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닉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여기 보이는 에어프라이기, 이것도 아이닉 건데 제가 얼마 전에 한 달도 안 돼서 산 건데 이번 연도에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넓죠. 되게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기능도 많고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마침 아이닉 선풍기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주는 영상을 만들게 되어서 그냥 에어프라이기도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라고 설명해주고 싶었습니다. 이제 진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